안녕하세요. 웅산원 홍성재 박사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고민하시는 무릎 퇴행성 관절염과 그 새로운 치료법인 스마트 SVF 줄기세포 치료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줄기세포 치료는 연골 재생 효과가 뛰어나지만 그동안 높은 비용과 복잡한 시술 과정이 큰 부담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 한계를 해결한 스마트 에스브이에프가 있습니다. 퇴행성 관절염은 나이가 들면서 무릎 연골이 닳아 없어지는 질환입니다. 무릎이 붓고 시큰거리며 계단을 오를 때 통증이 심해집니다. 줄기세포 치료 좋은 건 알지만 너무 비싸서 못 받는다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이제는 그렇지 않습니다. 스마트 에스브이에프가 그 해답을 제시합니다. 스마트 에스브이에프는 Luer lock syringe를 이용하여 기계적 압력으로 지방조직에서 에스브이에프와 세포의 기질을 동시에 추출하는 방법입니다. 기존의 효소 방식은 비용이 많이 들고 과정이 복잡했지만 스마트 에스브이에프는 고가 장비 없이도 세포와 세포의 기질을 효율적으로 분리해낼 수 있습니다. 그 결과 비용은 절반으로 줄이고 세포 활성도와 생착률은 향상된 줄기세포 치료라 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 에스브이에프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경제성입니다. 기존 효소 방식 대비 약 이분의 일 수준의 비용으로 줄기세포 치료가 가능해졌습니다. 고비용 때문에 줄기세포 치료를 망설였던 환자들도 이제는 부담 없이 치료를 받을 수 있습니다. 줄기세포 치료, 이제 비용 부담을 덜고 삶의 질을 높일 수 있습니다. 둘째, 연골 재생 능력입니다. 스마트 에스브이에프로 얻은 줄기세포는 연골세포로 분화하고 세포의 기질은 세포가 자리를 잡고 안정적으로 정착할 수 있도록 지지대 역할을 합니다. 즉 에스브이에프는 씨앗, 세포의 기질은 토양과 같은 관계로 함께 작용하여 닳아버린 연골을 다시 재생합니다. 또한 세포의 기질이 충격을 흡수하는 쿠션 역할을 하여 통증 완화 효과도 함께 얻을 수 있습니다. 셋째, 통증 완화와 무릎 기능 회복입니다. 스마트 에스브이에프는 항염작용을 하는 면역세포와 사이토카인이 풍부합니다. 이들이 염증을 줄이고 관절의 부종을 완화시키며 결과적으로 무릎의 움직임이 부드러워지고 기능이 회복됩니다.
통증이 줄고 다시 걷기 편해진다. 이것이 환자분들이 가장 크게 체감하는 변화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 포인트는 무릎 관절의 근본적인 환경 개선입니다. 기계적 압력에 의해 활성화된 세포는 성장인자와 사이토카인을 풍부하게 분비합니다. 이 물질들이 손상된 조직의 재생을 촉진하고 무릎 내 미세 환경을 건강하게 되살려줍니다. 즉, 단순히 증상 완화가 아닌 관절 전체 회복을 유도하는 치료인 것입니다.